안녕하세요. 지금 가장 많이 딸리는 게 꽃댕강입니다. 저희가 꽃댕강 삽목을 지금 작년에 지금 해놨는데 판매는 저희가 4월 말 정도, 5월 초 정도 되면 뿌리가 완벽하게 돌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삽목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삽목이죠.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 마디 요 정도, 요 정도. 저희가 꽃댕강 10만 주, 10만 주 정도 판매를 하는데요. 10만 주 예약을 받겠습니다. 지금 예약을 받고요. 그리고 출하 시기는 4월 말 정도 되겠습니다. 1년 삽목이고요. 10만 주 있습니다. 지금부터 꽃댕강 삽목 뿌리가 다 돌면은 그때부터 판매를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예약을 받겠습니다. 지금 10만 주 있습니다. 10만 주 판매를 하겠습니다. 꽃댕강입니다. 삽목, 1년생 삽목 예약을 받겠습니다. 단 저희가 만주부터 예약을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꽃댕강 1년 삽목입니다.